자, 드디어 클라이막스예요. 의형제가 된 다음 날 마츠다 본거지에 습격 사건이 벌어져요. 누가 쳐들어왔냐면요. 성철 대표랑 은퇴 야쿠자 할아버지들이요. 우리는 오늘 여기서 죽는다! 죽는다! 우리가 야쿠자다! 야쿠자다! 완전 각오 다진 사람들처럼 외치면서 돌격해요. 마츠다 조직원들은 완전 당황하죠. 뭐야 이 노친네들아! 도기가 마츠다한테 소리쳐요. 빨리 여길 나가시죠. 얼른 도망가라. 그리고 도기가 차를 몰고 마츠다와 함께 탈출해요. 경찰이랑 가짜 야쿠자들이 싸우는 사이에 둘만 빠져나온 거죠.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차 안에서 마츠다가 말해요. 생각할수록 답은 하나야. 조직에 쥐새끼가 있어. 배신하는 새끼들 너무 지겨워. 그러면서 한숨 쉬죠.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야. 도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도기가 뭔가를 꺼내요. 목걸이. 목걸이 안에 USB가 숨겨져 있어요. 이거 찾나? 마츠다가 완전 충격받아요. 김도기. 도기가 말해요. 절대 남을 믿지 못하니까 이렇게 잘도 모아놓았구나. 그 목걸이 USB에 뭐가 있냐면요. 이설을 포함한 모든 피해자들의 위치 정보예요. 마츠다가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고 목걸이에 숨겨서 항상 몸에 지니고 있던 정보. 도기가 의형제 맹세하면서 마츠다 집 지하실에 들어갔을 때 그걸 훔쳐온 거예요. 마츠다가 완전 배신감에 떨면서 물어봐요. 왜? 네가 원하는 건 다 해주려고 했는데 너한테 세상을 다 줄 생각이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도기의 대답이. 방학이 끝나가거든. 이서 학교 가야 돼. 할머니 가게도 도와줘야 되고 동아리 활동 끝나면 좋아하는 떡볶이도 먹어야 되고. 하, 이 대사 진짜 소름이에요. 마츠다한테는 사람이 물건이고 돈이고 권력인데 도기한테는 그냥 평범한 일상을 되찾아줘야 할 한 명의 학생이에요. 마츠다가 소리쳐요. 한국어 하지 말랬잖아. 너 같은 놈은 절대 이해 못할 거야. 죽을 때까지. 죽어? 내가? 너나 죽어! 그리고 시작되는 최종 대결. 도기가 솔직히 말할 게 하나 있는데 너 싸움 잘 못하더라. 이 도발. <laughs> 둘이 완전 격렬하게 싸우는데 마츠다가 총을 꺼내요. 도기 목에 총을 겨누면서 말하죠. 배신은 내가 먼저 한다고 말했지. 응? 죽어! 방아쇠를 당기려는 그 순간 찌지직 전기 충격 소리. 마이클이 나타나서 마츠다한테 전기 충격총을 쏜 거예요. 마츠다가 쓰러지고 도기와 헝헝 숨 헐떡거리면서 일어나요. 마이클이 이번엔 안 늦었지? 그치? 도기가 이제야 같은 편답네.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마츠다 체포 완료. 그리고 도기가 USB를 확인해서 드디어 이설의 위치를 찾아냈어요.